의류 관련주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네, 의류를 관심 갖게 된 게 주말에 집 앞에 그 현대백화점을 네, 가봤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백화점 갔어요? 네. 네. 음.
왜 이렇게 사람이 많죠?
음.
마스크, 뭐 이제 그때 그 다음 날부터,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위드 코로나인데 저는
코로나 아니고 이제, 딱 이제 십팔 일부터 이제 약간 그, 예, 완화인데, 음.
아, 위드 코로나가 아니고 이제 이게 약간 완화됐죠. 네, 저는 위드 코로나 된 줄 알았습니다.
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근데 딱 보니까 다른 데보다도 의류 쪽 이런 때 뭐 머는 데, 예, 거긴 안 갔습니다.
일단 먹는데 사람 많았을 것이고, 네.
아예 많을 줄 알고 안 갔고 그냥 이쪽도 사람 많아 하고 이렇게 내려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오다 보니까 의류 쪽도 의외로 사람 많더라고요.
예, 예, 예. 음. 음.
평소는 좀 한산했다고 많이 느껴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의류 쪽 왜 이런가 봤더니 이번 주에 날씨 추워진다고 또 예고를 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도 같이 연결되면서 변화가 나오지 않나라는 생각 쪽에서 바라보고 있는데, 근데 어, 더 중요한 게 이제 의류 쪽 같은 경우는 어, 어떤 생산기지라고 하는 뭐 중남미나 동남아 이쪽이 어, 셧다운 때문에 타격을 받았었죠. 그러다가 이제 좀 풀리기 시작하면서 변화가 나오게 되면 이, 이쪽 관련된 생산기지를 안고 있는 오이엠, 오디엠 업체, 특히 신원 같은 종목도 보게 되면은 그냥 아예 남북경협주 쪽에 개성공단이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음.
신원의 매출 비중을 보다 보니까 의외로 미국에 들어가는, 어, 대형마트 쪽으로 들어가는 게 꽤 있더라고요. 그런 쪽에서 그래서 아마 움직이는 배경이 여기도 있지 않나. 그러니까 나, 우리 저희가 보통 알고 이게 베, 저 뭐죠? 시, 베스티밸리? 뭐 이게 시, 뭐 이런 이 브랜드 아닌가요?
네, 네. 음, 음?
신원이? 옛날에 그 제 브랜드요, 브랜드.
네, 잘 몰라요. 뭐, 베스트밸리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그런 걸로 알고 있죠.
네.
그래서 한물간 브랜드가 왜 주가가 올라갈까 이러고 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게 또 눈에 띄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이 이제 브랜드 얘기 나오면 약합니다.
음.
<laughs> 네, 어, 박사님과 저는 그런 쪽이 좀 약하죠.
네. 네. 게임 얘기 하셔야 됩니다.
네. 아, 예, 예.
음, 네, 네.
어, <laughs> 그래서, 어, 아마 그런 쪽으로 보게 되면 약간 또 미국도 소비 시즌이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재고 좀 쌓아놔야 되고 그런 쪽에서 약간 오이엠, 오디엠 쪽이 더 빠르지 않을까라는 관점 쪽에서 이런 여러 가지 변화를 안고 있는 쪽을 바라보는데, 근데, 어, 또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 게 앞서 살짝 말씀드렸듯이 오이엠, 오디엠 업체들은 일단 이번 분기, 삼 분기까지 이어지면서 환율은 좋았죠.
음. 그렇죠.
네.
환율 효과 있죠.
환율 좋았는데 반대로 물류비가 좀 많이 들어갔다.
음.
그럼 이게 또 상쇄될 거 아닙니까?
음.
그래서 기준을 아까 아직 좀 잡는데 약간 좀 힘들 것 같고, 그래도 어, 생산기지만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하게 되면 삼 분기 실적이 좀 주춤해도, 어, 사 분기 또 성수기죠. 이런 쪽으로 나왔을 때 기대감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 이런 쪽에서 오이엠, 오디엠 업체를 보는데, 어, 저희가 보통 많이 보는 뭐 한세실업, 영원무역 이런 것도 물론 좋겠지만 보다 보니까 어, 태평양물산이라고 있습니다.
네.
이 회사가 어, 지금 태평양을 건너가야죠. 네, 그래서 추세가 괜찮더라고요. 꾸준하게 움직이는 게 괜찮은데 한때 어, 좀 많이 위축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우모라고 하죠.
음,
이게 보니까 깃털. 네, 이 깃털 관련돼서 뭐 한때 뭐 조류독감이고 뭐 이것 때문에 영향도 좀 받았던 회사라고 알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쪽에서도 꾸준하게 요즘 뭐 파카라고 그러나요?
음, 음.
그, 그 이제 코트 안에 들어가는 이 깃털들, 오리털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영향을 어, 끌어갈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또 오이엠, 오디엠 쪽은 또 여전히 실적 흐름들 탁월한 것 같아서 이런 쪽 변화 나오게 되면 그동안 좀 많이 밀렸고 돌아가는 과정이 아닌가라는 쪽에서 어, 한번 또 계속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 어, 오이엠 쪽 하게 되면은 지금 오늘 뭐 화스, 화승 엔터프라이즈 뭐 이런 것도 움직이는데 제가 보기에는 백산이라는 회사가 또 눈에 띄어야 되는 것 같고요. 이, 맞습니다.
이건 신발 쪽 그쪽 아니에요? 네.
네, 합성피혁, 신발 쪽, 어, 나이키, 아디다스, 리복 이쪽에 들어가는 회사인데 이게 보다 보니까 들어가는데 이쪽이 중국 쪽은 많이 좀 힘들더라고요.
음, 음,
요즘에. 어, 그래도 아무래도 중국이 지금은 딱 자기 브랜드, 그래서 국뽕에 젖어 있지 않습니까, 중국이. 그러다 보니까 나이키 이런 게 좀 흔들렸다고는 합니다. 그래도 어, 글로벌 전반적으로 다 위드 코로나로 가기 시작하게 되면 어, 신발 신었던 것보다 안 신었던 게 더 많았죠, 과거에는. 근데 이제 또 밖으로 돌아다니려고 하게 되면 또 신발이 보니까 이 년 됐네, 이렇게 되면 또 구매 욕구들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또 들어가는 매출 비중을 보다 보니까 자동차 쪽도 만만치 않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면 예, 자동차로 들어가는 합성 피혁 이런 것도 생각, 예, 예, 예.
그렇죠. 뭐, 시트 이런 쪽에네. 네.
그러다 보면은 어, 슬슬 좀 변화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특히 베트남 생산기지 정상화되기 시작하게 되면 많이 빠진 만큼 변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쪽에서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